우선 타월을 샀습니다. 아, 너무 더워요. 제 거 그 스포츠 기능성 25페소입니다. 지금 길을 건너야 돼요, 여러분. 여기서 샀습니다. 여기서. <clears throat> 이제 50분이고요. 전 가야 됩니다. 네, 보시면 맥도날드 바로 앞이에요. 바로 앞에 여기 사무실이 있습니다. 네. 여기도 24시간인데 이건 뭐지? 핫커피랑 뭐 이런 것들을 팝니다. 지금 여기는 close라고 되어 있는데 아무튼 뭔가 있겠죠. Fishing close. 아직 8시 되기까지 좀 시간이 있으니까 좀 기다려 보도록 하겠습니다.